그거 지금 나오지 않아? 달고 달기 달고 달리 달고 밤양 뭐 이런 게 있잖아.
오케이, 오케이? 할 수 있지?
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. 아냐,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. 한 개뿐이야. 달리단 밤양갱 달리단 밤양갱 달리단 밤양갱.
오. 오.
아, 이거는 이거는
이게 최다 리퀘스트 곡이었어요.
아 진짜?
이 노래가. 자, 어, 소울.
아 근데 이거를 애들이 엄청 부르고 다니더라고 우리.
그렇죠.
예.
소울 넘치는 밤양갱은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요. 어, 들으셨죠? 자, 태우는 왕귀여우니까 왕귀엽게 불러주면 좋겠다. 자, 다시 한번.
달리단 밤양갱
아, 조금 더 귀여웠나요? 하나도 안 귀여웠는데?
달리 달고 달리 달고 달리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 이게 이야 발음이 중요해.
예, 예.
예, 한번 해봐봐.
이야.
밤양갱이야.
야.
어, 근데 이게 멜로디가 이 잘 쓴 곡이다.
네. 야. 그럼요.
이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네 멜로디가.
음, 누가 쓴지 몰라요?
어, 장기하 씨가 알죠?
네네네.
떠나는 길에는.
자, 다음 신청곡. 신청곡 뽑아주세요.